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고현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명섭 작가입니다.
네, 이게 어, 되게 어색하네요.
아, 그런가요?
네, 봄 개편을 맞이하여 어, 제가 다시 밀떡으로 돌아왔습니다. 사실은 아주 초창기에서 벌써 몇 년 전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네.
어, 그때 밀떡 할 때는 굉장히 열악했던 것 같습니다. 아, 뭐 화면도 없었고 그때는 예, 팟캐스트로만 그 뵐 때는 그 또 유독 칙칙한 분들이 많았어요.
그죠? 네.
어, 근데 오늘 보니까 화사하네요 여기.
그
예.
조명이 네, 네.
칙칙한 분 중에 하나가 저죠. 예, 초창기.
어, 아니 뭐 근데 우리 박 의원님이 <laughs> 칙칙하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는데 예, 그 외의 분들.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그분들은 지금 없어졌지 않습니까?
그니까 야, 어떻게든 자리를 지켜야 되겠구나.
예.
네.
<laughs> 자, 아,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아, 봄 개편 맞이해서 어, 제가 이렇게 투입이 되면서 밀떡이 새로워졌습니다. 그동안 우리 박찬준 위원님, 정명섭 작가님 뭐 굉장히 애써 주셔가지고 요즘 보니까 그 유튜브로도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저도 놀랐어요.
음,
그렇게 많은 청취자분들이 보시는 줄은 몰랐고, 이제 더더욱 이제 본 개편이 됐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교양계의 핵, 응?
음.
핵, 예,
<laughs> 우리 고현준님을 모시고 이제 새롭게 이제 밀떡이 되니까 마음 든든합니다.
예,
예.
핵, 예, 계속 핵핵거려야겠네요.
음. 그러겠네요.
예.
네. 또 북한 핵도 문제인데. 네.
어, 그러니까 밀떡이기 때문에 어, 제가 뭐 사실 밀떡에 대한 뭐 지식이 있다든지 뭐 그렇지는 못하기 때문에요. 저는 이제 주로 여쭤보고 듣고 어, 새로운 거 하나씩 알아가고 그럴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구독자가 삼만 삼천삼백 명.
음.
어, 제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합니다만 이 정도 저조한 구독자 수가 있는 채널에서는 처음입니다.
아,
아,
어.
그렇습니까? 어.
적어도 실버 버튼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 저희 청취자, 시청자들은 이제 거의 일당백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십만이나 삼백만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어, 어, 아무 의미 없습니다. <laughs> 십만 빨리 가야겠죠.
네.
어, 십만 구독자를 향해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 채널 지금 아, 많은 분들이 구독해주고 계십니다만 아, 꾸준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 댓글로 계속해서 소통해주시면 뭐 여기 아시다시피 댓글 다는 데는 또 다 일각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어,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자, 오늘 그럼 음, 첫 번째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일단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얘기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벌써 이게 일 년이 넘었어요.
그렇습니다. 일 년이 넘을 정도로 이렇게 길게 전쟁 양상이 되리라고는 아무도 예측을 못했죠.
예. 그 이 이십일 세기 대명천지에 이렇게 전쟁이 펼쳐지고 있고,
전쟁, 이제 전면전은 둘째치고, 그 다음에 민간인 학살, 예, 그 다음에 민간 기반 시설에 대한 무차별적인 공습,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게 백 년 전이나 한 반세기 전쯤에 있었던 일이 다시 재현되는 거고 좀 가슴이 굉장히 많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예. 음.
뭐 전쟁은 군인들과 이제 정치인들의 전쟁이긴 한데 사실 가장 큰 피해를 입은 건 민간인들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요. 어.
네.
이게 뭐 보도를 통해서 접하고 있습니다만 아이들 그 유치원에 뭐 폭탄이 떨어졌다, 폭격이 이루어졌다, 어, 주거 공간에 또 민간인들이 있는 곳에, 예, 뭐 이렇게 타겟으로 해서 공격이 이루어진 것 같다. 뭐 이런 보도들 볼 때마다 현실감이 없으면서도 되게 화가 나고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이 관련해서 뭐 저희가 또 밀리터리 덕후들을 위한 밀덕이기 때문에 전쟁 상황에서 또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들도 있고, 그 여기 이제 동원되는 이제 전략 자산들이 또 어떤 것들이 있느냐.
음.
어떻게 보세요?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전의 가장 주력 전략 자산들이 부딪히고 있는 건 어떤 것들입니까?
앞으로는 이제 기갑전이 벌어질 것
음.
음, 음,
같고요. 지금까지는 치고 빠지는 이제 기동전, 방어 측면에도 기동 방어전 이렇게 흘러갔고요.
음, 예,
이것을 그렇게 잘 또 운영했던 그런 군이 방어 입장에서 우크라이나 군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측과 달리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군이 영토를 보존하고 견디고 있는 것이고요.
음, 음, 어,
이제 빼앗긴 영토도 탈환하기 위해서 최후의 공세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양상으로 보입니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는 기갑전이 펼쳐질 것이다.
그러니까 라스푸티차가 예상과 다르게 좀 길어지긴 했어요. 이게 진흙수렁으로 변하는 게.
아하, 예,
근데 그게 이제 최근에는 이제 풀릴 기미가 보이고 있고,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이제 바흐무트에서 어느 정도 밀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거를 우리가 아직 싸울 수 있는 역량이 있다, 싸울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걸 보여주려면 공세를 통해서 한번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 게, 전쟁이 이제 일 년을 넘어가게 되니까 서방도 서서히 지쳐가고 있거든요.
어, 음, 음, 네,
우리가 언제까지 퍼줘야 되느냐, 전쟁을 뭐 그냥 이 상태에서 휴전시키면 안 되겠냐 라는 식의 얘기들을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게 이제 특히 내년에 미국에서 다시 한번 선거가 있기 때문에 이때 이제 만약에 결과가 다시 한번 뒤집혀진다면, 예상 밖의 결과가 나와서 공화당이 다시 주도권을 잡는다면 지금처럼 지원이 순조롭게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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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렇게 된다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올해 어떻게든 그 가시적인 성과를 거둬야 되고, 그러려면은 이제 공세에 취해야 되는데 지금 시점은 이제 우크라이나가 이제 공세에 나서야 될 시점이긴 하죠.
음. 뭐 전황은 사실 뭐 뉴스 통해서 우리가 보잖아요. 뭐 어느 도시에 어떤 일이 벌어졌다 등등등을 듣는데, 그러니까 전략 자산들이 부딪히는 부분들, 이게 뭐 군과 군이 부딪히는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잖아요. 이제 기갑전이 펼쳐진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우크라이나 군은 유무인기, 특히 이제 무인기를 이제 정찰기로 띄워가지고 러시아군의 그 기갑의 움직임 그런 정보들을 파악하고 있고, 또 하나 이제 스타링크나 뭐 델타 시스템들을 통해서 서방, 특히 이제 미국에서 정보 자산들을 많이 이용해서 이제 정보력을 많이 받습니다.
어허. 음. 음. 음흠.
그걸 이용해서 러시아의 기갑력을 무너뜨리는 그런 이제 기동 방어전을 해왔는데, 그것이 뭐 막힐 때도 있고 때로는 실패할 때도 있지만 성공을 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다행스럽게 방어를 하고 있고, 이것의 또 하나는 이제 포병 시스템이죠.
음. 음.
그렇죠.
하이마스로 대변되는 고속 기동 로켓 포병 시스템이 적재적소에 그런 정보에 맞게 이제 그 투입이 되기 때문에 그런 포병의 그 전력으로 러시아의 기갑 공세를 막고 있다.
음. 음.
거기에 또 한몫한 게 이제 라스트푸치차가 계속되기 때문에 어느 한 방향에서만 진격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어, 예, 그렇습니다.
네네.
어.
그래서 어, 기갑 전력이 이렇게 있으면 앞과 뒤를 이제 격파를 시키면 오도 가도 못하게 되는 거죠.
예. 고립이 되고.
예, 거기에서 이제 모든 이제 포병 자산을 전력을 기울여서 이제 파괴시켜서, 그래서 이제 그 러시아의 전차들이 상당히 많이 파괴되는 그런 양상으로 가 있습니다.
어. 아.
그래서 러시아의 봄 공세가 많이 꺾였고, 제가 보기에는 러시아의 패착은 공세를 너무 일찍 시작했다.
어허. 어.
음.
그 계절적 영향 뭐 이런 것들도 거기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측을 못한 거죠.
어.
예.
어.
그러니까 초반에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전쟁이 할까 말까 했었는데 베이징 올림픽이라든지 다른 것 때문에 예상보다 공세가 많이 늦었잖아요.
어.
이월 달에. 그러면서 오히려 기후의 영향을 받았고, 반대로 이번 공세에서는 또 예측을 잘못했던 측면이 있고, 앞으로 중요해진 건 이제 기갑 전력의 충돌 부분이 되는데, 이제 러시아는 계속 전차가 부서지니까 이제 농담 삼아서 티 삼십사도 끌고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었는데, 최근에 티 육십이 초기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전장에 보이기 시작하고 있고, 서방의 제재가 본격화되면서 저 주요 부품들이 이제 없어진, 조준 장치들이 없어진 이제 전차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아. <laughs> 예. 음. 음. 음.
반면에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우리한테 전차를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레오파드, 그 다음에 뭐 소수이지만 챌린저 전차, 그 다음에 이제 그 미국 에이브럼스 전차들이 배치가 막 되고 시작했어요.
음. 아.
이제 훈련들이 끝나게 돼서 이 전차 전력들이 이제 아마 차후에 있을 봄 공세에 이제 주력으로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이 전차들이 어떤 성과를 거두느냐가 이제 공세의 핵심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럼 지금까지 펼쳐져 있는 것만 봤을 때 뭐 러시아는 잃은 부분이 있는 거고 지금 우크라이나는 이제 채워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걸 대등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고민입니다. 이제 많은 매체에서는 뭐 대등하다를 떠나서 이제 뭐 총공세를 하면은 우크라이나군의 승기를 바라보는 그런 입장인데, 그것은 팩트와 조금 다릅니다.
어. 오히려. 어.
음,
여러 가지 난제들이 있습니다.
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가장 패착은 서방에 있습니다.
음,
음.
서방이 너무 늦게 전차 지원을 결정을 했어요.
그렇죠.
음, 음, 음. 역시 타이밍.
그렇습니다.
예.
올 일월 이십오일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때 나토에서 결정을 했거든요.
예.
그것은 제가 볼 때 너무 늦었어요.
음,
사실 그거보다는 좋게는 삼 개월 전에, 그렇지 않으면 일, 이 개월 전이라도 먼저 결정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늦었고, 그리고 지금 당장 뭐 에이브럼스 최신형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챌린저 투 그리고 레오파드의 최신형들을 우크라이나 지원할 수 있느냐, 그것은 현실과 많이 다릅니다.
음. 어, 어. 어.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아. 어, 그게 바로, 바로 안 된다?
우크라이나 네, 그런 점은 좀 뭐 다른 에피소드를 통해서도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렇게 간단한 부분이 아니고, 또 하나는 화력 측면에서 이제 탄약
어. 예.
음,
부족이 좀 심각합니다.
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더 심각한데, 이건 양쪽이 모두인데, 특히 우크라이나는 지금 러시아의 공세를 가장 막고 있는 건 다름이 아니고 보병이 아니고
음, 음. 예. 음흠.
포병이죠.
포병입니다.
포병이다.
예.
예.
기갑은 지금 아껴두어야 하는 상황이고요.
예, 예.
그래서 그 포병의 문제에서 가장 큰 문제는 탄약입니다.
단. 음.
탄약이 너무 부족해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조금은 좀 빨리 결정을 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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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토가 백오십만 발을 지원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것도 역시 발표는 그렇게 했습니다만은 현실적인 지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녹록치가 않습니다.
예. 현실성을 또, 예.
이 부분은 좀 말씀드리면 서방, 특히 이제 나토에서 그동안 너무 평화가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기 때문에 군수 산업이 좀 원활치가 않습니다.
음. 이게 감을 잃었을 수 있죠.
특히 이제 탄약, 네, 포탄 이런 소모품 같은 경우는 쟁여 놓는데도 돈이 들거든요.
어. 예, 그렇죠, 그렇죠.
보관하는데도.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양만 이제 보관하는 것 같고, 뭐 이제 소규모 국가 같은 경우 아예 전차 자체를 보유하지 않은 국가도 생겨버리면서 노하우라든지 말씀하신 시스템 자체가 없어지는 게 많죠.
어. 어.
그 백오십만 발이라고 해도 사실 하루에 이삼만 발씩 쓰게 되면 두 달도 못 가게 돼요.
금방 가죠.
네.
예.
그러니까 그것도 또 백오십만 주겠다고 발표했지 자세히 보면 또 며칠부터 주겠다고 하고, 나토의 지금 역량으로 백오십만 발을 한 번에 몰아줄 수 있느냐? 전 세계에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나라는 한 나라밖에 없어요.
음, 음.
제가 알기로는.
음, 천조국 얘기하시는 거예요?
미국도 지금은 그 정도는 안 돼요.
그럼 어디예요?
우리밖에 없죠.
아, 우리. 예.
그, 이,
제가 또 탄약부대 출신 아닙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예.
네.
예, 그 말씀에 좀 덧붙여서 저 상세히 말씀드리면은 나토 입장에서는 그러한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국가는 벨기에하고 영국이에요. 그런데 영국보다는 벨기에 쪽이 조금
음.
음.
음, 그래도 형편이 낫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양질의 탄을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고요.
아, 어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나 이런 국가에서는 그동안에 이제 재고탄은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만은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 종전까지만 해도 오십육 개 이상의 탄약 공장이 있었는데 지금은 여섯 개도 안 되고
음.
음.
현재 제대로 돌아가는 공장은 두 군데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야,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그것도 풍산과 한화에 기대를 걸고 있고 나토의 사무총장이 대한민국에 방문을 하는 이유, 그리고 미국에서 직간접적으로 요구하는 이유, 그런 것들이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전부 탄약에 있습니다.
어. 어.
대한민국에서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달라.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의 스탠스는 아직까지 이제 살상 무기는 지원하지 않는다는 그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기분 나쁜 게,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주는 가장 큰 국가는 어쨌든 나토의 유럽 국가들과 미국이잖아요.
예.
이 나라들은 사실 전차도 안 주겠다. 그 다음에 뭐 비행기, 전투기도 안 주겠다 해서 어떻게 보면 전쟁이 질질 끌리는데 가장 큰 원인을 제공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자기네들은 소 뒤로 손 빼놓고 있다가 멀리 있는 우리나라 보고 지원해달라고 아니면 니네들이 움직여달라고 아무런 보호장치나 그런 것도 없이, 네, 그렇게 돼서 뭐 전쟁은 정치의 연장이긴 한다는 생각이 최근에 계속 많이 들고 있긴 한데 이 부분은 좀 얄미워요.
음, 음. 뭐 얄밉기도 하지만 사실 뭐 최근에 이제 우리 정부의 외교 행보를 보면 여기저기서 이제 호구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전쟁에서도 예.
예, 특히 나토는. 네. 그렇죠.
이게 잘못하면은 전쟁이 어떻게 끝날지 모르겠지만 우크라이나가 사라지거나 러시아가 없어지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겠죠.
그러고 되면은 전후에 복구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결국 그 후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우리는 또 동북아에 러시아가 미치는 영향력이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것까지 감안하게 돼서 지금까지 잘 포지션을 잡아왔는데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보호장치나 그런 거 없이 그냥 들어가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좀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결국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탄을 제공한다 하더라도 그 생색은 나토나 미국이 낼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이 우크라이나전을 통해서 조금 다른 측면의 이야기지만 수혜를 볼 수 있는 국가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럴 수는 있겠죠.
그래서 어, 뭐 겉으로 보이는 그런
그러니까 그 수혜라는 건 경제적 수혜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렇죠.
예.
방산으로 인한 경제적 수혜죠.
예.
그리고 전후 복구에 대한 어떤 수혜도 있겠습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차후의 문제고, 제가 보기에는 우크라이나 전을 통해서 우리가 스탠스를 잘 가져야 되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외교와 내실을 정확하게 보고 거기에 맞는 그런 음, 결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음, 음, 음. 음, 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이런 탄약 지원에 있어서도 그렇습니다. 우회적인 지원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적극적으로 하는 것이 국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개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우리나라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는 사실은 굉장히 복잡다단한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위치가 너무 환상적이라서 최근에 그 시진핑 이제 중국 국가주석이 푸틴을 만났어요.
예. 러시아를, 어.
예, 그리고 이제 뭐 신냉전이나 어떤 분위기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예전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장막으로 딱 구분되게 된다면 우리도 그 최전선에 있게 되는 셈이 되거든요.
그렇겠죠.
그러면은 지금까지의 상황과 또 다른 상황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것들까지 감안하게 된다면 우리는 더욱더 신중한 자세를 취하든가, 아니면 미국이나 나토가 전폭적으로 우리에게 어떤 안전 보장을 해주거나 장치를 해주고 나서 지원해달라고 하면은 그건 그때 가서 재고를 해봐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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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뭐 지금까지 안 해줬는데 앞으로 해줄 것 같지는 않고요. 이 전쟁이 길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물밑에서 정치적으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예전에는 한쪽이 패배하면서 전쟁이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한 적이 되게 많았는데 최근 들어서는 우리가 예상치 못한 형태로 전쟁이 막을 내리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좀 해보고 있어요.
음, 음,
러시아가 갑자기 뭐 종전을 제안한다든지 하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서방의 지원이 중단되면서 우크라이나가 협상 테이블에 나올 수도 있는 문제고, 굉장히 복잡해지고 있어요.
음.
네.
지금까지는 뭐 그런 그 기류는 없지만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저는 아까 그 얘기 듣다 보니까 풍산하고 한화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풍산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공식적으로 나오는 공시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비추는 거 보면은 상당히 많은 양의 수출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은 됩니다.
네. 어, 분명히 그 가능성은 타진되고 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측면은 좀 볼 수 있고요. 전쟁의 승패라는 것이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다른 측면에서 보면 본다면 전쟁의 성격을 보는 것이고, 제가 보기에는 우크라이나 전에서의 러시아 입장은 시작해서는 안 될 전쟁을 시작했다.
그렇죠.
음.
오판으로 시작했다.
음흠.
이런 측면에서 자꾸 접근을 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우크라이나 전의 승전보만 뭐 이야기를 한다라는 이야기들도 하는데, 사실 러시아 입장에서는 전쟁을 승리하기 위한 그런 승전은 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측면에서 계속해서 우크라이나전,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럼 이어서 이게 전황 얘기를 해보자면 그 우크라이나의 공세 언제쯤 시작될 것이냐, 이것도 뭐 많은 분들의 궁금증 중에 하나 아닙니까?
그렇죠.
우크라이나가 공세를 취하려면 서방에서 지원하는 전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이 뭐 삼백 대라는 그런 기본적인 이야기가 있는데 왜 그렇게 되는지는 다른 측면에서 길게 말씀드릴 수가 있지만 지금 입장에서는 그것이 준비가 안 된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절대로 삼월 말에 공세가 이어지지는 않고 있고요. 제가 예측해 보건대는 사월 중순쯤이면 어느 정도 갖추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음. 아.
그때의 공세를 취할 것 같고요. 공세의 예측 방향들은 어디로 갈지는 아무도 모르고요. 예, 예.
예측할 수 없다. 예. 이게 뭐 전쟁이라는 게 이제 약간 뭐 우리 흔히 하는 상투적 표현으로 밀고 또 밀리고, 예, 뭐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그럼 러시아 공세는 마무리 단계예요?
러시아가 사실 공세를 했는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어.
바흐무트에서 워낙 엉망진창이 돼버리는 바람에. 근데 이제 지금 러시아가 투입한 전력이라든지 사망자 숫자를 생각하면 사람들이 보기엔 그냥 공세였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공세라고 하면 밀고 들어가서 땅을 좀 차지하든가 전과를 눈에 띄는 전과를 얻어야 되는데 가장 큰 목표였던 바흐무트를 아직 손에 넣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세라고조차 생각을 좀 못했고.
음.
우리 매체에서 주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네네.
그게 우리 매체의 그 보도하고 외신들의 보도는 좀 달라요.
우리는 많이 다르죠.
어.
예. 우리는 주로 러시아 쪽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은 사실은 돈바스 지역 내에 전체에서 공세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공세라고 그랬고 그 공세가 한 달 가까이가 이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쏟아 부은 거 대비 얻은 게 없네요.
러시 없죠. 그래서 공세 종말점에 달았다는 게 이제 결론이고요.
어. 어허.
그렇기 때문에 러시아도 주춤하고 있고 탄약도 떨어져 가고 있다.
아.
그래서 제삼 차 징집을 하느냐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렇다면 정말 이제 러시아는 안으로부터 무너질
아하.
음.
가능성도 있다.
어.
이런 이야기를 또 합니다. 예.
자, 오늘 우크라이나 러시아 지금 전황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만 저는 그냥 포인트는 딱 그건 것 같아요. 지금 뭐 다양한 얘기들 정보를 해, 어, 주셨습니다만 그러니까 우리나라 보도만 너무 보고 있으면 안 되겠다.
그렇죠.
예, 이거 자칫 잘못하면 이게 오해를 넘어서서 잘못 이해할 수 있는, 어, 여러 방, 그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게 밀떡이 필요한 겁니다. 예.
맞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구독하세요. 오늘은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